예, 오늘은 진 비빔면인가? 이름이 뭐고? 진 비빔면 한번 배고파서 끓여봤습니다. 두 봉지고요. 뭐 많이 먹지 못해요. 등치는 커도. 근데 이거는 원래 한 봉지는 좀 부족한 감이 있어서 두 봉지를 먹겠습니다. 아유, 맛있겠죠? 이게 뭐 수돗물로 헹궜는데, 아유, 수돗물 더러운 거 아니야? 라고 하겠지만, 예, 저희 동네는 운문댐이라고 저기 아주 깨끗한 동네 있습니다. 그 동네 물이 수돗물로 나오기 때문에 뭐 다른 동네보다는 많이 깨끗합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맛있겠다. 음, 아주 맛있어. 음. 음. 옛날에 자주 먹던 팔도 거랑 비교하면은 뭐 조금 더 매콤한 느낌 좀 들고요. 그리고 맛이 좀 뭐랄까 좀 더 먹어보고 판단할게요.
네, 조금 더 새콤하고 달콤하고 그렇습니다. 새콤, 달콤, 매콤. 네, 삼 종 콤보가 다 들어갔네요. 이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양이 조금 많네요. 이전 거보다. 뭐 저 봉지 보니까 이십 퍼센트 많다라고 이십 퍼센트 up 이렇게 돼 있던데, 예, 그거보다는 원래보다 많은 것 같아요. 두 봉지 끓였는데 뭐 기분은 세 봉지 먹는 기분이고요. 예전에 여담이지만 제가 어릴 때 그 짜장면 빨리 먹기 대회에 나갔었는데 짜장면 한 그릇에 몇 초 먹었냐면, 이건 믿거나 말거나입니다. 근데 확실한 게 저는 팩트입니다. 팔 점 칠 초 만에 한 그릇을 먹었어요. 그래서 그때 대학생 때인데 측권을 삼십 장을 받아서 상품으로, 그래서 이제 과 학생들한테 나눠줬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뭐 지금은 뭐 천천히 먹어야죠. 요즘은 이제 나이 오래돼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자를 그랬는데 빨리 먹다 체하면 약도 없습니다. 그때는 뭐 면도 안, 안, 안 씻고 막 후루룩 삼켜도 소화 다 됐거든요. 한 시간만 지나면. 음, 다 어릴 때 얘기니까 지금은 그래 먹으면은 아마 삼 일 고생 안 하겠습니까? 아유, 맛있다. 네, 이렇게 오늘 점심도 잘 살아남았습니다. 오늘의 비빔면 먹방 끝.